아, 근데 이거 계란 까는 거 별거 아닌데 너네들이 하도 억까해가지고 내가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잘 까는지. 어?
안녕, 유튜브 구독해.
오늘 할 거는 레시피 없이 만드는 김치볶음밥을 만들 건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요리를 잘한다고 판가름하는 건 간단한 음식에서 나온다는 거. 근데 김치볶음밥은 사실 들어가는 재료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정도는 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간단한 것도 못하는 뽀구미 아니신가요?
아니에요. 저 그래도 김치볶음밥 정도는 사람답게 한답니다. 일단 불을 올려주고 올리브유 올려가지고 팬을 좀 달군 다음에 김치를 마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
엄마야, 잔머리 하니까 상쾌하니 헤어가스 같더라.
놀라지 않았어요. 어머, 탄 거 봐. 이거 왜 튀지? 원래 안 이러는데?
이야, 불나겠다. 리을리을 크크. 원래 기름이랑 물이랑 만나면 튀어요.
그럼 어떡해? 어? 무서운데?
이건 프라이팬에
아, 됐다. 김치볶음밥 나 원래 잘하는데 왜 이러지?
요리도 잘 모르지만 얘보단 잘할 것 같다 진짜.
약한 불로 해야지 센 불로 하면 어떻게 해 이망둥어야.
아, 이 방구석 요리사들 진짜. 일단 약한 불로 했고 김치가 시기 때문에 설탕을 좀 넣어줘야 된다고 들었거든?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일단 불을 끄자. 그리고 햄을 넣어야 돼. 햄을 다 넣으면 좀 너무 좀 그렇겠지?
아니, 칼 잡는 법부터 배우고 온나. 또 위험해 보인다 뽀구미야.
아, 진짜 니나 잘해! 너나 잘하세요. 아, 진짜. 약한 불로 해서. 아니, 뭘 내가 뭘 했는데 구미야 멈춰 제발이야. 아, 진짜 이거 억까라니까. 근데 기름 튀는 게 무서워서 그런 거지. 그거 말고는 잘하고 있어. 여기다가 이제 김치를 올려줄 거예요.
김치볶음밥을 무슨 제육덮밥처럼 만드네.
이건 김치덮밥 아니냐?
두 개만 할 걸 생각보다 많네. 아, 실수.
보건당국은 최근 음식점에서 식중독 환자가 발생한 것과 관련해 달걀로 인해 살모넬라균의 가능성이 높다.
아, 진짜! 왜 식당에서 영업방해? 아, 근데 이거 계란 까는 거 별거 아닌데 너네들이 하도 억까해가지고 내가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잘 까는지. 어? 아씨.
아, 이거. 아, 나 짜증나 죽겠네, 진짜. 이거 계란이 이상한 것 같아. 아, 짜증나. 아, 말 걸지 마! 실수가 있었어. 이게 계란이 그거네. 물렁해.
역시 구미는 방송 천재.
아니, 진짜 계란이 물렁해. 진짜로.
물렁한 계란 깨기 켜낭.
아니, 물렁했어. 갸냘팠다고 해야 되나? 껍질이 단단치 못했어, 진짜. 아, 근데 진짜야.
자, 한 번 더 갑니다.
아, 이번엔 진짜 잘해. 이건 딱딱하다. 이건 두꺼운 계란이네. 왜 안 깨지지? 야. <laughs> 아, 나 이거 겁먹었어, 지금. 됐다. 열어! 열려! 어, 됐다. 어, 노른자가 터지는데? 아, 근데 계란 노른자 터지면 반숙 아니잖아. 아씨. 스크럼블 에그를 그럼 하자. 어차피 터진 김에 하고 반숙을 하나 올리자. 어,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눌러붙나? 아, 나 올리브유 넣었는데.
진짜 볶음밥 하는데 1시간 걸리네.
아, 잘했어! 맛있는 느낌 잘했는데. 자꾸 핀잔 주잖아. 다시 계란 후라이. 아, 근데 계란이 너무 많은데? 근데 나 반숙 보여주고 싶으니까 일단 해. 올리브유를 두르고 터트려 준 다음에 불을 켜. 아니, 불 켜면 안 돼. 네. 이제 계란 다시 깝니다. 아! 자, 계란 후라이 반숙 가겠습니다. 내가 반숙을 졸래 좋아하거든? 반숙하려면 되게 약한 불로 해야 돼. 살살. 이 노른자가 절대 다치지 않게. 아, 딱 소금. 아, 뗐다. 많이 뿌렸다. 아, 괜찮아. 먹으면 똑같아.
몰라서 그러는데 옆에 양푼이는 실패한 음식 모아놓은 거죠.
야야야야, 내 반숙 보셈.
돼지가 말했습니다.
아니, 씨. 아, 죄송합니다. 내 반숙 보셈. 반숙 졸래 잘했지? 하나도 안 타고.
구미야, 그래서 오늘의 요리가 정확히 뭔지 알려줄 수 있...
김치 볶음밥이라 했잖아. 네 눈깔 없어. 보면 보이는데 왜 자꾸 쳐물어봐 그냥. 잘 만들었는데 왜 그래?
구미야, 그거 그냥 안 익은 계란 아니야?
익었어.
야, 근데 밥이 어디 갔냐? 밥이 다 사라졌네.
아이 진짜 이씨.
덮밥이지 마. 그거 볶음밥 아닌데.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야, 여기 면에 면상 지지고 싶은 애 나와. 일단 비벼서 먹어보자고. 김 부시래기 넣어보겠습니다. 일단 먹어볼게. 김 싸서. 아, 떨려! 맛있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김 때문에 그런가?
짠 게 맞지.
개짜 그냥 미쳤어. 김 때문에 그런가? 김을 안 먹고 먹어볼게. 필살기 간다. 설탕 넣는다. 누가 그랬어? 짠맛은 단맛이 잡아주고 단맛은 짠맛이 잡아준다고.
김치에 염분에 스팸에 계란에 소금 엄청 들어가고 김가루에 짠 거 다.
먹어봄. 단맛이 과연 잡아줬을지. 응. 먹을만한 것 같은데? 설탕 넣으니까 짠맛이 잡혀가지고. 김치볶음밥이 맛없어 봐야 얼마나 맛이 없겠냐. 맛있어.
근데 왜 모든 음식이 다 저렇게 임기응변식으로 완성하냐?
뭐가 임기응변식이야. 나 진짜 개억울하네. 야, 임기응변이 아니라 간을 잘 맞춘 거지. 진짜 여러분, 제 방송에 이렇게 억까가 심합니다. 아, 진짜 맛있는데? 비주얼도 괜찮지 않나? 야, 너네 전주 비빔밥 맛있게 먹잖아. 막 다 섞어 먹어가지고 맛있게 먹으면서 난 비빔밥 다 섞어져 있는 거 보면 개 맛있게 먹는데? 뭘 누렁이밥 비주얼이에요. 너네 김치볶음밥 평생 먹지 말고 굶어 뒤져라. 진짜 절대 먹지 마라.
여태 그 야라라더니 결국 만든 게 김치볶음밥이니 그냥 요리하지 마.